구독, 좋아요, 꾹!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지금부터 본인의 키, 나이, 몸무게, 사는 곳, 성향, 그리고 닉네임까지 6가지 정보 야무지게 부탁드릴게요.
닉네임은 앙왕이고, 네, 179에 67, 8 kg고, 서울 마포구 살고, 성향은 오리요.
앙왕. 음, 음, 음.
아, 나이는 23살이요.
뭐 나이는 23살이고 179에 68, 9?
네, 네네.
우리 앙왕님께서는 어떤 고민거리가 있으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해주셨는지 본인 입으로 직접 한번 들려주시겠어요?
제가 한 달 이제 3월에 전역을 하는 군인인데,
아, 군인이세요? 지금 휴가 나왔어요?
네네네.
근데요?
근데 이제 군인이면은 좀 이제 쌓이잖아요.
음,
아, 네. 그래서 번개를 했는데, 어젠가?
음,
엊그제 이제 하다가 제가 그냥 가볍게만 하려고 했는데 그 사람이 너무 원해가지고 그 사람 자취방에서 칼센을 딱 때리고
음, 음.
나와서 <laughs> 했는데 이게 좀 잘 안 됐나 봐요. 그래서 이게 대참사가 <laughs> 일어났는데
참사가? 어머, disaster! Oh my god.
네.
OMG! Oh my god. What the fuck?
이게 자괴감을 넘어서 자멸감까지 드는 거예요.
어머, 그래서 어떻게 돼?
그래서 빠르게 이제 싹싹 빌고 일단은 싹싹 빌고 너무 미안하다고.
어,
아, 이게 내가 너무 당황한 것보다 이 사람에 대한 미안함이 너무 큰 거예요. 이 사람 자취방에. 아, 근데 밑에다 수건을 깔아놓고 했는데 이게 이제 화장실로 빠르게 가서 그다음 번개하다가 이불 빨래하고 그리고 이제 너무 미안해서 지갑에 있는 현금이 5만 원이 있었어요.
음, 어,
드리고 너무 죄송하다고 나와서 아, 이제 바텀 인생 끝났다. 나는 끝났다. 라고 이제 선포를 하고 <laughs> 오늘 이제 집에 와서 밖에 안 나가고 <laughs> 집에 하루 종일 있었네요.
네.
휴가 나왔는데.
집 밖으로 나갈 수가 없다. 너무 창피한 나머지.
네네, 네네.
아니, 5만 원을 갖다 드렸다고요?
네, 그 세탁비랑 또, 네네, 이제 깔끔하게 끝내려고 다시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위자료까지 청구해줬네, 위자료까지. 어떡하면 좋아.
네, 아, 그리고, 아, 그래서, 근데 제가 항상 하면 뭔가 좀 깨끗하게 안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음.
안에 뭔가 남아있는? 그게 물 양 조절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오늘 또 하필이면 이렇게 목소리 좋은 군인 친구한테 센조이 강의까지 해줘야 돼?
그래서,
그래요. 자, 그러니까 뭐 아무튼 지금 궁금하신 게 그거죠?
어.
그래, 물 조절과 어떻게 해야지 깔끔하게 청소가 되는지 모르겠다.
네, 네, 맞아요.
혹시 몇 회 정도 반복을 하세요?
네네. 한 3, 4회?
음,
3, 4회 그 입구만 하면은 칼센 딱 할 수 있다고.
음,
그래서 한 3, 4회 정도 했었는데 이게 물의 양이 좀 많았다고 해야 되나?
어, 음. 그게 봐봐요.
네,
실수 disaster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
네,
첫 번째 disaster. 이게 청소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살짝의 액체와 고체의 그 중간 단계에 굉장히 탄탄한 그런 질감의 그런 실수. 두 번째는 정말 말 그대로 누수. 홍수, 홍수. 어떤 거였어요, 혹시?
네네.
홍수네? 홍수아야? 그거는 물을 내가 안 빼서 그런 거.
음.
그러니까 넣기만 하고 배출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내가 못 기다리고 너무 빠르게 끝내고 나와서 그런 건데요.
네, 아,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아요? 한 30분 전, 40분 걸리던데.
내가 또 여기서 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좌변기에 앉는 좀 그런 90도 각도 자세에서 그게 확실히 청소가 좀 되고 안에 있던 물까지 빠르게 뺄 수가 있거든요. 안에다가 물을 막 넣는다고 그게 잘 되는 게 아니야. 넣었던 게 그대로 고스란히 100% 들어갔으면 100% 나와야지.
네.
100% 들어갔는데 만약에 한 70%만 빼놨어. 그러면은 그게 그 관계 도중에 그게 <laughs> 누수, 홍수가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들어간 물이 좀 안 나온다 했을 때는 조금 그 90도 각도 자세를 좀 취할 필요가 있고, 그래 우리 척척 박사가 또 팁을 하나 줬는데 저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laughs>
나도 가끔 저런 거 쓰는데 나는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안 쓰는 방법이긴 하거든.
네.
그게 억지로 이제 거기 이제 개봉을 하는 거죠.
아, 억지로.
음.
아,
그게 왜냐면은 이게 여러분들 우리는 평소에 괄약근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밖으로 안 나가게끔 닫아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힘을 주거나 이제 뭔가 이게 준비가 되었을 때 이제 그게 밖으로 나가는데 어쨌든 내가 쪼그려 앉아 있거나 뭔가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게 닫혀 있는 게 정상이란 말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강제로 열어준다든가 아니면은 내가 힘을 줘가지고 그거를 100%를 다 빼낸다든가 그런 식으로 아무튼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넣은 만큼 다 빼내야 됩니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반복을 하다 보면은 1급수의 맑은 물이 나와요.
<laughs> 네.
산천어가 헤엄칠 수 있을 정도, 내가 그 물을 받아 마실 수 있을 정도의 깨끗한 1급수의 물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오케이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bottom 준비 완료인 거야. 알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실수하지 마시고, bottom의 의무는 뭐다? bottom의 필수 사항은 뭐다? 센조이다. bottom의 예의이자 매너는 뭐다?
네,
아픈 척이다.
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방송 잘 보고 있어.
화이팅!
화이팅!
우리 전체 화이팅!
우리 전체 화이팅!
음.